다 잘 들리나요?
네네.
예, 예. 저는 노동당 경기도당 소속이고요. 전원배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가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자리인데, 저는 어쨌든 레닌주의적 전위정당 내지는 레닌주의적 정당이라는 것을
소리 좀 더 크게 해주십시오.
아, 그 안 들려요 또? 이거
잘 들리나요? 어.
네.
어디 어디 내려놓네. 잘 들리나요?
네.
오히려 노, 놔야, 놔야 될 것 같은데 끌려가. 네, 뭐 이게 제가 줌회의를 별로 안 해봐서 되게 좀 번거롭네요. 어쨌든 저한테는 되게 뜻, 뜻깊은 자리인데, 저는 레닌주의적 전위정당 건설 문제를 굉장히 오랫동안 이론적 실천적으로 고민해왔지만, 그러한 과정에서 이천육 년도에 한 다섯 개의 사회주의 그룹과 함께 이제 사회실천연구소를 만들었었어요. 그런데 음, 어, 그 당시에 이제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소수의 역량이 대중을, 대중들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방식은 저는 사상투쟁이고, 그리고 거기에 관건은 이제 이론적 역량과 함께 선전 선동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 이야기를 격변하는 어떤 정세 속에서 풀어낼 때야만이 소수파가 대중적 영향력을 전치해 나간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뭐 어쨌든 우리 운동 이론이 지금도 백가쟁명의 시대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거는 어느 입장 하나가 딱 정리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여러 단위를 모아서 했었는데 한 오 년 정도 숙성 기간을 거치자 그랬는데 한 일 년 만에 저마, 저를 제외한 한 네 개 그룹이 그 산호련 건선으로 갔어요. <laughs> 그래갖고 저는, 저는 도저히 저 방식으로는 안 된다. 그래서 어쨌든 낙오 내지는 같이 가지 않았죠. 그러고서 이제 어 여러 가, 여러 우여곡절 끝에 제가 비판에 맞지 않았던 진보신당의 이천구 년에 당운동이라기보다는 이제 영등포에 아래로부터 좀 해보자 해서 민중의 집 건설운동 때문에 고민하던 차에 영등포 진보신당 사람들이 같이 하겠다 이래갖고 이제 <laughs> 진보신당을 들어가게 됐어요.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간에 어 최근에 이제 사회변혁 노동자당과 노동당이 올 이월 오일 날 이제 합쳐지면서 어, 또 그리고 제가 이제 PNYX 동지들하고 관계를 맺으면서 이 자리에서 어떤 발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발제를 준비하는 한 이 주 동안 굉장히 많은 고민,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복귀해보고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 속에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고요. 어, 최근에 제가 이런 정치적으로 예민한 쟁점에 대해서 어, 직접적 발표를 하거나 논의를 전개해 본 바가 없기 때문에 한 이 주 동안의 고민이기 때문에 한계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문제의식을 던지는 정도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주의 대중정당 건설과 사회주의 대선 공동투쟁의 성과 한계인데, 이십 대 대선에 대한 총평은 그 승자가 윤석열이고 패배자가 이재명인가, 한편으로는 맞는 말이다. 그러나 진정한 승리자는 남한 부르주아 체제일 뿐이다. 껍데기뿐인 형해화된 민주주의, 정글 자본주의의 승리일 뿐이다. 민주당계는 김대중 노무현 십 년의 집권을 경과하면서 군부독재 후계 세력을 닮아가더니 문재인 정부 오 년을 경과하면서 차이를 거의 발견하기 힘들 정도로 일체화되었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치열한 접전은 흥미를 끌기 충분했지만 이 치열함은 이번 대선의 본질, 즉 적대적 공존이죠. 뭐 두 정당의 그런 것의 치장물이었을 뿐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격렬했지만은 그 격렬함의 밑에는 끈끈한 어, 지배체제의 공고화가 한편에 도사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십 대 대선의 진정한 패배자가 과연 이재명인가? 이재명 지지자들이 엄청 원통해하고 있던데 어, 그렇지 않다고 봐요. 소위 진보 정치 세력이다. 이 점은 김동성 동지 발제와 상당히 유사한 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전혀 다른 게 나중에 이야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노동당, 정의당, 진보당이 저는 이제 패배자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각 당의 역량과 진보 정치의 몰락에 대한 책임성은, 책임성의 무게 비중은 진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르죠. 하지만 그래서 제 이런 발제에 약간 열받을 사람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패배라고 얘기한 거는 보수 양당의 독립한 정치적 실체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측면에서 삼 당 모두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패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뭐 사회주의 대선 공동투쟁의 성과와 한계라는 부분을 제가 발제한 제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사회주의 좌파 선본을 꾸려 이백윤 후보를 대선 후보로 선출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합당을 하여 어렵게 후보 등록하여 완주한 것은 그 자체로 성과이다. 제가 뭐 좀 부분적인 역할로 선대본에 결합해 있었지만 등록이 어렵다라는 어떤 분위기를 많이 느꼈어요. 그런데 어쨌든 등록이 됐고, 특히 미국 패권의 몰락이 뚜렷해지고 코비드 십구를 거치면서 자본주의 모순이 전면화되는 시기에 대안으로서 사회주의를 전면에 내세운 것은 내용적 한계와 대중적 영향력의 미약에도 불구하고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한다. 존재감이 미약함에도 불구하고 구천백칠십육 명의 유권자가 사회주의 후보 이백윤을 선택한 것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뭐 제가 선거 막바지에 그 선대본 열심히 했던 동지들하고 뭐 농담 삼아서 내기하는 장면을 봤어요. 근데 저는 뭐 워낙 선거 영역에는 이번에 처음에 들어와 봤기 때문에 내기에 참가할 수준이 안 됐죠. 근데 내기 거는 동지들이 십만 표를 기준에 놓고 넘는다 안 넘는다 이런 논쟁을 했거든요. 이백윤 후보가. 근데 결국은 만 표를 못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인 거죠. 어, 하지만 저는 이 구천백칠십육 명이 결코 적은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나중에 그건 말씀드리고요. 물론 정의당 팔십여만 표에 비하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미미한 득표이지만 새로운 출발의 디딤돌로 의미를 부여할 만하다. 즉 이 정도의 역량을 갖고 정확하게 우리 역량이 이 정도구나. 물론 여기에는 뭐 별의별 어떤 수준의 지지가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어, 투표 행위로까지 이 이번같이 격렬한 시기에 이어졌다는 거에서는 의미 부여가 되는데, 이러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정작 우리가 외친 사회주의는 무엇인가에 많은 한계를 갖는다. 제가 어제 저하고 최근에 패친이 되신 그 부산 민, 노동당의 부산시당에서 열심히 하신 분의 페북을 봤는데 거기에 그런 말을 썼죠. 허접한 사회주의 선전의 장이 되고 말았다. 이제 이분은 이제 뭐 변혁 단계가 아니고 노동 단계죠. 근데 이제 굉장히 열심히 하셨던 분인데 어, 내용이 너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 지점에서 굉장히 쓰디쓴 자기 비판의 글이 올라온 걸 봤어요. 일단 당 통합 이후 바로 선거에 돌입, 당원들과 우리의 사회주의를 내용적으로 검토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는 것. 이에 따른 선전선동의 한계는 뚜렷했다. 나아가 함께할 수 있는 재단위와 충분한 논의를 할 수 없었던 것 또한 지적받을 측면이다. 따라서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보다 열린 자세로 당원과 제사회주의 지지세력과 충분한 논의를 거쳐야만 할 것이다.
그 논의의 핵심은 첫 번째가 사회주의의 내용과 혁명의 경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천육 년에 사회실천연구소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해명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그 과제가 현재적 지점에서 얘기돼야 되는 것이지 뭐 과거에 이랬다 저랬다는 건 아니지만 이 부분을 건너뛸 수 없다. 그래서 이제 특히 어, 소련 붕괴 이후에 뭐 진보라는 이름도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새롭게 등장을 했는데, 진보 정치라는 건 그야말로 유럽적 의회주의, 사민주의 이상이 아닌 거죠. 그런 내용부터 시작해서 어, 유학파, 유럽 유학파, 육팔혁명의 영향을 받은 유럽 유학파들은 쿠데타와 다름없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히틀러와 스탈린의 차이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이고, 그리고 또 일부 진영에서는 어 이제 그야말로 어 제국주의 포위 속에서 몰락한 것이지 내부 문제는 별로 없었다. 그런 당당한 그런 경우도 있죠. 근데 어쨌든 이 문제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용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것이 중요한 것은 저는 뭐 우리가 한참 이 선거를 하는 국면 때문에 많은 걸 놓치고 있는데, 어쨌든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사건은 뭐 우리야 평화주의자들은 이제 침략자 푸틴 죽일 놈 정도에 머물고 있지만 사실은 그거보다 훨씬 복잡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옥문을 열고 있는 게 아닌가. 지금 지옥문을 여는 주체는 당연히 미국과 그 러시아 이런 어떤 세력들이죠. 그런 세력들이 열고 그 과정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사실상 저는 예측 불허라고 생각합니다. 예측 불허고 굉장한 격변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그런 지점에서 또한 이제 아까 말한 사회주의, 과거 사회주의 평가에 대한 속에서 이제 전형적인 일국적 혁명이었고, 지금으로부터 한 어, 백, 백여 년 전에 혁명했잖아요. 그런 부분과 지금의 자본주의라는 것, 그리고 어, 교통, 통신, 그다음에 산업적 연관, 이런 제 부분을 볼 때 과연 일국적 혁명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심각한 어떤 문제의식을 갖는 속에서 논의의 출발점을 삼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김동성 동지 발제문하고는 이 지점 두 번째에서 많은 어떤 차이성이 나타날 텐데, 어, 저는 민주노총을 포함한 노동조합 운동의 개량적 득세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의 문제가 실천적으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민주노총의 혁신이 과연 가능한가라는 질문을 저는 대담하게 던져야만 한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너무나 당연시 전제하는 게 민주노총의 혁신 외에는 길이 없다라는 대단히 외통수적 조직관을 갖고 대중운동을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그것은 어, 현재 문제를 푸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심지어 어, 한국노총, 민주노총 외에 워낙 제삼노총을 배일도 등등 이상하게 써먹어서 그런데 다른 의미의 어떤 노동조합 단위의 건설 문제도 저는 일정에 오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혁신하기에는 너무너무 늦었다라는 생각을 요번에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속노조라든지 공공운수 이런 단위들을 방문하면서 백억대, 이백억대 건물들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미. 그러한 어떤 단위들 속에서 사유가 어떻게 진행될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대립하자는 얘기는 절대 아닌데 어, 그 부분만 바라보면서 혁신을 외치는 것이 과연 가능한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대단히 심각한 문제를 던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당연히 김동성 동지 발제에도 나왔지만은 민주노총이 건설한 민주노동당의 재현이 과연 새로운 노동자 정치 세력화의 방안일 수 있을까? 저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치 조직은 당연히 어떤 사상적 단일성 속에서 구축이 돼야만 하고, 그러한 전제 속에서 대중운동에서 연대연합이 돼야 되는 거지, 정치 조직 자체가 연대연합의 대상일 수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민주노총의 빠른 성장의 비밀은 빠른 몰락의 비밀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노총이 발의해서 만든 당, 발의해서 가입시키고 세액공제 주고, 그 당이 그래서 빨리 발전했죠. 역사, 세계 역사상 누구 막 경부고속도로 비슷해요. 세계에서 가장 빨리 건설한 고속도로래요. 근데 가장 많은 수선비가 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듯이 어, 민주노총이 만든 민주노동당, 제 옆에 하필이면 우연히 이제 정인광 선배님이 계신데 <laughs> 저도 그 당시에 같이 또 이갑용 집행부와 같이 일을 했었는데 거기에 치명적 약점을 안고 있었다는 거죠. 그 문제를 우리가 다시 보지 못한다면 그 커다란 실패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 문제도 어, 상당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문제가 이제 현재 그 의회주의 정당을 갖다가 맹신하는 단위와 또 의회주의 정당을 활용하자라는 단위와, 그리고 의회주의 정당 자체는 의미가 없다. 크게 오늘 여기에 들어와신 분들은 그 세 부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대립과 긴장을 즐기지 않고는 우리는 한동안 이 시기를 건너갈 방법이 없다. 물론 앞으로 어, 정세의 변화가 급격해지면은 의회주의적 요소는 빠르게 줄어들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어, 대중적 현실이 그렇지 않은 속에서 천구백십 년대 레닌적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유월항쟁 이전에 한국적 상황에서 이야기되는 전위정당 노선, 저도 그 길에 맹신했던 사람이지만 그것만으로 돌파하려고 하는 거는 대단히 자가당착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등록된 정당으로서 선거 중심주의 편향, 등록된 정당은 필연적으로 선거 중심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떼어낸다는 건 마치 그 베니스의 상인에 보면은 샤일록의 심장을 도려내는데 피를 안 흘리게 도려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따라다니는 편향인데 이거를 이제 극복하면서 시위, 봉기 등 대중투쟁의 선거 영역의 대립과 긴장, 상호 보완을 우리는 어렵지만은 고개하듯이 풀어나가고 창의적으로 풀어나가지 않고서는 우리에겐 길은 없습니다. 즉 레닌적 입장에서 의회주의에 대한 전체적 불신은 자기 만족은 가능하지만은 한치도 앞으로 나갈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히 정세의 변화 속에서 본다면은 의회주의적 요소를 줄이면서 시위나 봉기 이런 요소들을 강화시켜 나가는 방식으로 정세는 발전하고 있다고 보고 우리도 그렇게 가야 되지만은 그것만으로 가기에는 이천이십이 년의 한국, 이천이십이 년의 세계 정세는 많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빠졌는데 네 번째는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적은 역량을 갖고 우리가 효과적으로 작업을 하는 게 전략 전술인데 거기에는 반드시 사상적인 어떤 소통, 사상적인 대중적 영향력 확대는 반드시 피가 뚝뚝 떨어지는 그러한 현장을 갖고 선전, 선동을 해야지 사회주의는 이거고요. 집을 공공적으로 나눠주고요. 등등등 큰 산업을 국유화하고요. 이런 일반론을 갖고는 한치도 못 나간다고 보거든요. 오히려 쟁점이 되는 사안을 파고들고 공감을 얻어내는 속에서 우리의 강령적 논의라는 것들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끌려 들어오는 것이지 강령적 논의를 내세운다고 그래서 이거는 김동성 동지 지적하고도 많은 연관이 있는데 우리의 세력이 확대되는 것은 아니다. 결코 거꾸로 가지 않는다라는 지점에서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뭐 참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서서 <laughs> 이런 얘기 하는 게 저도 버거운데 어쨌든 이 정도로 발제를 마치고 향후 토론 과정에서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